영불리신이라. 그림자는 내 몸에서 떨어지지 않는다. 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구십 년생 말띠를 한번 봅시다. 일단 아, 카드를 쫙 하지. 좋은 점기가 나오라고 카드를 이렇게 쫙 피고, 어? 아, 어디 한번 봅시다. 자, 어디 한번 보면은 천구백구십 년 경오생 말띠 오룬을 한번 봅시다. 음, 구성판에서 이거네. 음, 이번엔 사자성어 먼저 합시다. 이달에 특히 머릿속에 기억하니까 영불리신이라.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그림자가 당신 그림자가 당신 몸에서 떨어지는 거 봤어요? 못 보죠. 자, 아무리 당신이 그림자 좀 떨어뜨려 버리려고 그냥 빨리 어디로 간다 합시다. 그림자가 떨어질까? 안 떨어지죠. 어? 그림자는 항시 나하고 똑같이 가. 어? 무슨 말이냐? 이 말은 이거예요. 내 허물은 내 것이야. 내가 모자란 것은 내가 모자란 것이야. 자, 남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뭐가 안 돼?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번 일이 망쳤어? 이렇게 남의 핑계를 대갖고 내 책임을 회피하지 마라. 제일 못난 짓이다 그게. 항상 우리가 지도자, 책임자 아니면 리더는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입니다. 아랫사람일수록 불평, 불만, 남의 핑계, 남의 그 저기를 많이 갖다 대는 거예요. 즉 영불리신이라. 그림자는 내 몸에서 떨어지지 않는다. 자, 요 말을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래요. 자, 우리가 이제 열정이라 그러죠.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굉장히 열정을 바쳐서 일을 하게끔 그렇게 되죠. 그런데 열정이 크면 클수록, 그리고 어떠한 일에 대한 그 집념이 강하면 강할수록 내 판단, 내 결정이 아, 이게 조금 삐뚤어지고 실수할 때가 참 많은 거야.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요. 마음을 아, 내려놔, 내려놔, 내려놔. 응? 응? 평온을 좀 유지해. 흥분하지 말고. 요 말이 열정이 쑥 올라갈 때 내가 실수를 자꾸 하게 되니까 그 말을 하는 것인데, 이달은 그런 거, 뭐 이런저런 일 때문에 이렇게 애는 노력은 참 많이 힘들어서 그만큼 마음에, 응? 아, 왜? 내가 열정을 쏟으면 쏟은 것만큼 안 됐을 때 마음에 이 상처가 깊겠죠. 응? 그러기 때문에 이달에는 아, 이랬으면 좋겠어.
선배, 뭐 스승, 또 아니면 어른, 내가 좋아하는 저 어른, 아니면 친한 친구도 좋아. 이 사람들을 만나갖고 소주 한잔 하면서 좀 카운셀링 아닌 카운셀링을 받아라. 즉 내 마음은 이렇고 이러이러한데 우리 선배 마음은, 아니면 우리 친구 마음은, 아니면 우리 선생님 마음은, 이거를 내가 들어줘야지 되는 달이 바로 이 달이다. 거기서 내 지혜가 생기고 내 실수를 이렇게 이렇게 좀 안 할 수 있게끔 맹기는 거니까 이 달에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이 달에 조금 이제, 어? 괜히 남 원망하고 남, 음? 때문에 그냥 뭐 안 됐다고 이런 말 할 수 있는 달이 되거든. 자, 그리고 이런 거야. 회사원이라면 자기 동료들이 있지, 동료와 뭐 하여튼 경쟁의식이 있겠지. 경쟁의식을 이번 달은 좀 내려놔라. 음. 그러고 그냥 나는 이달에 음, 재충전의 시간이야. 그냥 난 좀 휴식 시간이야. 요렇게 마음을 먹으면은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데, 이게 얼마나 필요한 거냐면 이달은 반드시 라는 말이 들어간다. 즉, 어, 사람이 많이 모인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같은 회식 자리 뭐 등등 여러 가지 있잖아요. 이런 자리는 가능하면 빠지고, 우리가 뭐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했죠. 나 홀로 다방, 나 홀로 살롱, 응? 나 홀로 살롱에 앉아서, 나 홀로 다방에 앉아서, 나 홀로 뭐 숲속에 앉아서 등등해서 나를 어, 좀 되돌아보고 충전을 시키고 조정을 하고 뭐 이런 시간을 좀 가지면서 내 고독을 좀 더 유익하게 발전을 시켰으면 좋겠다. 이달에는 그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이런 게 있거든. 욕심이라는 게 사람이 아, 아유, 뭐 사람을 망치는 경우가 다 욕심이야. 사실은 어떤 거든지 우리 이제 무슨 병 걸린다 그러죠. 어? 우리가 대통령 병 걸리면 그 병 때문에 망가져. 국회의원 병 걸리면 국회의원 때문에 망가져. 어? 또 뭐, 뭐 하여튼 등등의 뭔가 그런 것이 내 발등을 찍는 일이 있겠는데, 요것을 우리가 음, 막 이달에는 나 스스로의 운이라든가 내의 그 부족한 면 때문에 뭐가 안 되는 것이야, 이렇게 하고 나의 모든 것을 이렇게 내려놔라, 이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이런저런 이제 좋지 않은, 아, 운이 조금 불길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요것은 당신한테 좋으라고 하는 거예요. 좋은 일은 무애무덕하게 지나가. 어? 좋은 일은 그냥 뭐 그냥 어? 언제 그런, 아, 그게 나한테 좋은 일이었구나. 로또나 맞아가고 그냥 내가 신바람 나지 않는 이상은 거의 뭐 다 그런데, 나쁜 일은 우리가 이런 말을 합니다. 사람들이 점을 본다고 얘기를 해요. 근데 그놈의 거 좋은 건 하나도 안 맞아? 그런데 나쁜 일은 왜 이렇게 잘 맞아? 이런 말을 하는데, 자, 여러분들한테 실수하지 말라고 제가 나쁜 일을 있으면 요로조로 요로 하다 하고 얘기해 드리는 거니까 조금 참고하셔갖고 이렇게 좀 귀에 담아 두시면은 그러한 실수를 안 하실 거예요. 그렇죠? <laughs> 자, 카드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. 자, 어디 봅시다. 여기서 이쪽에 있는 거북이 아재 하나 뽑고, 이쪽에서도 거북이 아재 하나 뽑고, 자, 여기서도 거북이 아재 하나 뽑고, 어디 봅시다. 이 카드는 아유, 음, 이건 말마자입니다. 말마자는 우리가 이제 보통 그런 말 많이 쓰죠. 역마끼가 있어갖고 되게 싸질러 댕기네. 요겁니다. 말마자는 지금의 그 승용차, 자동차예요. 왜 어디 댕기면 자동차 타고 당연히 댕기듯이 옛날에도 어디 댕기면 다 말 타고 댕겼어요. 걸어 댕기는 거 빼놓고는. 자, 그런 얘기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아유, 말 안장, 응? 안자네. 이 말 안장 안자는, 아유, 말이 나오니까 말 안장이 나오는 게, 어, 그럼 말 안장 안자는 뭔가 편하게, 응? 편하게 하기 위해서 말 잔디에 그냥 타면 내 궁둥이도 아프고 말 허리도 아프겠죠. 근데 안장을 얹고 타면은 좀 편하게 가겠죠. 그리고 멀리 갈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준비, 준비 함부로 경고망동하지 말고 마 준비를 확실히 해라, 이런 얘기가 되네요. 자, 또 어디 봅시다. 여기는 아유, 돈 문제가 여기서 나오네. 음, 이건 황금 금자입니다. 돈 문제. 자, 이 돈 문제는 항시 우리가 무언가, 음? 좋은 일일 때도 돈이고 나쁜 일일 때도 돈이죠. 항시 염두에. 이달에는 특히 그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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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뭐 이 소리가 좀 가끔 나오겠네. 음, 어디 봅시다. 여기서는 아이고, 이건 우리가 도자입니다. 복숭아 나무 도자인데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어떠한 징조, 조짐, 응? 어떤, 어떠한 일이 일어날 때 그 전에 일어나는 전조 증상이 있죠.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. 이것은. 그리고 복숭아 나무 도는 있죠. 우리가 이제 도화살이라는 말을 할 적에 요 말을 씁니다. 어디에 함부로 집중하다 보니까 내 기력이 쇠진하다, 좀 떨어진다. 그러니까 약간 좀 조심 좀 해라 이 얘기입니다. 자, 어디 또 여기서 또 하나 뽑아보면은 어디 이거는 어떤 얘기냐. 아유, 흑토자네. 자, 흑토자는 땅 속에서 새싹이 위로 쭉 힘있게 솟아오르는 것이니까, 자, 음, 항상 내가 마음의 그 배짱, 기상, 이건 항시 강하게 갖고 있어라 이겁니다. 항시 준비하고 있다가 뭐가 때가 되면은 쭉 내가 나를 나타내는, 음? 그런 것이 되는 겁니다. 자, 전체를 한번 봅시다. 굉장히 많이 다니는데 조금 준비를 많이 해야지 많이 댕기는데 효력이 있을 것이다. 그렇지 않으면 많이 댕기지도 못해. 자, 이 돈 문제가 조금 껄쩍지근한데, 음? 어디 한 군데 너무 집착하고 집중하지 마라. 그럼 내 몸에 병이 든다. 자, 우리가 흙에, 흙, 흙이라는 것은 우리가 목, 화, 토, 금, 수가 있죠. 근데 토가 항시 중앙을 차지합니다. 동서가 있고 남북이 있으면 중앙. 요게 토입니다. 토. 즉 중심을 잘 잡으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. 음? <laughs> 자, 참고하셔갖고 아, 좋은 일이 아, 우리 만들어 봅시다. 네, 같이 기도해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